안녕하세요, 맥스 스나이프입니다. 오늘은 제가 초단타로 짧게 끊어서 여러 번 먹어도 웬만한 익절 못지않게 수익이 괜찮다는 것을 보여드리려고 저녁부터 자정까지 5번에 걸쳐서 공매수 진입을 통해서 익절한 모습입니다. 우선 첫 번째로 공매수 진입하자마자 2분 만에 11% 익절하고 나온 모습입니다. 네, 이게 지금 30분 봉인데 봉의 모습으로 봤을 때 조만간 요 눌림목 구간에서 주고 한번 반등할 것이다 라는 게 보여서 지금 녹색 이 구간으로 공매수 예약이 들어갔고요. 항상 저희는 그 밑에 보시면 손절 가격이 들어가 있죠. 오버로드에 대응하기 위해서 손절을 미리 잡고 들어가는 거죠. 자, 말씀드리는 순간 이제 체결이 됐네요. 이렇게 체결되면 바로 익절 가격 주문이 바로 들어갑니다. 맥스 스나이프의 가장 큰 장점이죠. 저렇게 익절을 자동으로 실행해 줌으로써 우리가 그냥 예약 지정가만 걸어놓고 외출할 수도 있고 잠을 잘 수도 있고 얼마든지 편한 삶을 즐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차트가 30분 차트예요. 그리고 가로로 길게 좀 늘려서 보다 보니까는 익절 갭 구간이 좀 작아 보일 수도 있는데 실제로 5분이나 3분 봉으로 보면은 꽤 큰 익절 구간입니다. 예, 말씀드리는 순간 이제 조만간 익절 체결이 되겠네요. 이게 익절이 되면 이제 제가 2분 만에 익절을 성공하는 겁니다. 매수 진입 후 2분 만에 익절을 성공하고 11% 정도의 수익을 낸 상황입니다. 두 번째 익절을 위한 도전을 또 들어갑니다. 자, 차트 보시면 위에 첫 번째 가격 구간 들어가 있고요. 또 바로 그 밑에 두 번째 공매수 가격 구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밑에 손절가 잡고 들어가 있죠. 오버로드에 대응해야 된다. 그리고 이 차트가 지금 15분 차트인데 여기를 기준으로 보시면 한 4시간 정도, 아까 첫 번째 익절로 4시간여 정도 후에 지금 두 번째의 공매수 진입을 시도한 겁니다. 자, 말씀드린 순간 지금 막 체결이 됐네요. 공매수 진입 체결됐고, 자, 체결되면 항상 우리가 뭐 하죠? 바로 익절 주문이 예약한 대로 또 들어가 줍니다. 자동으로. 여기서 문제 하나 내볼까요? 아까 제가 첫 번째 익절했던 구간이 이 차트상에서 지금 어딜까요? 한번 보시죠. 바로 여기입니다. 아까 30분 봉으로 보다 15분 봉으로 보니까 헛갈리시죠? 바로 이 부분 상승하다 첫 번째 눌림목 줬을 때고, 그리고 그럼 지금은 왜 제가 또 여기다 공매수를 걸었을까요? 이거는 뭐 특별한 이유는 없어요. 약 4시간 정도 후인데 이거는 뭐 기다리고 제가 차트를 지켜보고 있다는 게 아니라 이를 보고 와서 보니까 아, 이 저점 찍고 올라가다 또 눌림목을 주겠구나 싶어서 바로 공매수를 걸은 것입니다.
곧 익절이 되겠죠? 네, 익절이 됐네요. 근데 놀란 게 하나 있죠. 이상하네요. 여기 보시면 19,600주가 아직 남아있습니다. 19,600달러치만큼 익절이 덜 된 겁니다. 제가 총 32,000달러 매수 주문 들어갔는데 19,600달러치만큼 지금 익절이 안 되고 남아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지금 봉이 위아래로 엄청나게 흔들어대죠. 저럴 때 사실 상당히 두렵고 쫄릴 겁니다. 그런데 저는 왜 안 쫄리죠? 지난번 영상에서 한번 말씀드렸지만은 저는 그냥 이 비디오 캡처 녹화만 틀어놓고 예약 주문 걸어놓고 맥스 스나이퍼한테 맡기고 제일 다른 일을 보고 있는 거예요. 나중에 결론 났을 때만 와서 봐서 또 예약을 건 거지, 이 호가창만 계속 주구장창 지켜보고 있는 게 아닙니다. 이게 지켜보고 있다면 사람이 쫄려가지고 자기도 모르게 이상하게 매매를 뇌동매매를 하게 되는 거죠. 말씀드리는 순간 이제 익절을 하네요. 익절이 됐죠. 네, 익절을 하고 이제 종료가 됐습니다. 두 번째 익절을 한 겁니다. 이거는 지금 3분 만에 한 8.3% 익절을 하게 된 거죠. 자, 이제 세 번째 진입입니다. 세 번째 도전. 역시 첫 번째 구간 넣고 두 번째 구간, 진입 구간 공매수 예약 잡고 그 밑에 또 가장 중요한 손절 가격 미래 예약 잡아놓고요. 이렇게 해서 overload에 대응한다. 방금 전 두 번째 익절했던 구간이 어디죠? 차트상에서 15분봉으로 봤을 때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이제 공매수 진입 체결이 되겠네요. 체결이 되죠. 이렇게 됐고, 자, 체결되면 항상 우리 맥스 스나이퍼 하는 게 뭐죠? 바로 그 즉시 이제 이렇게 익절 가격을 바로 잡아주죠. 자동으로. 이게 가장 핵심 포인트입니다. 우리의 시간을 절약해주는 기능. 지금 이 차트 보시고 아까 제가 2차 익절했던 구간, 지금 이 화살표 이 바닥 지점, 여기서 그냥 갖고 있었으면 더 많이 먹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까지 가지고 계신 분도 계실 텐데 그거 잘못된 생각인 거 아시죠? 후행성 차트 보고는 누구나 맞출 수 있는 겁니다. 우리 원칙이 뭡니까? 지정가 예약하고 익절가 정해놓고 원칙대로 시스템대로 탁탁 나와서 지금처럼 이렇게 익절을 한다라는 거죠. 제가 딴 일을 봐도. 공매수 진입 후 4분 만에 5.6% 익절했네요. 자, 이제 4연타 익절 도전입니다. 어우, 10분 만에 5개 익절한 모습을 다 압축해서 보여드리려니까 제가 그냥 말하느라고 정신이 없네요. 사실은 여유가 없습니다. 어쨌든 간에 좀 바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역시 또 첫 번째 구간, 두 번째 공매수 진입 구간 예약, 그 밑에 제일 중요한 손절 가격. 자, 여기서 그러면 또 문제. 아까 익절했던 구간이 어딜까요? 조금 전에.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화살표, 여기 상승 후 첫 번째 눌림목을 줄 때 단기 저점 매수 들어갔던 거죠. 그리고 지금은 이 모습으로 봤을 때 이전 저점하고 또 일치하는 쌍바닥을 위에서 상승 후 쌍바닥을 그릴 것 같은 단기 저점을 찾아서 공매수 예약을 걸어 놓은 겁니다. 네, 보시면은 바로 위에서 체결 될 듯 말 듯 될 듯 말 듯 찍었다 말았다 찍었다 말았다 계속 약 올리면서 왔다 갔다 하죠. 이거 만약에 호가창 계속 지켜보고 계셨으면은 원칙대로 고집스럽게 저 가격, 단기 저점 가격을 기다리지 못하시고 아마 그냥 따라 들어갈 수도 있어요. 아니면 또 겁이 많으신 분들은 자꾸 더 찍어 내릴 것 같으니까 무서워가지고 저점을 확 낮춰버린다거나. 네, 말씀드리는 순간 이제 공매수 진입 체결이 됐네요. 공매수 진입 체결이 됐고, 이 진입 체결되면 항상 저희가 하는 게 뭐가 있죠? 이제 말씀드리기도 힘들어. 위에 보시면 이렇게 또 익절 가격이 자동으로 들어갔습니다. 지금 자막도 안 쳤죠. 익절 자동 주문이라고. 왜냐하면 이쯤 됐으면 이제 이거를 완벽하게 기억하고 계실 거라고 믿습니다. 어떻게? 공매수 진입이 되거나 공매도 진입되면은 익절 주문 가격을 자동으로 넣어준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내 시간을 벌고 다른 일을 벌 수가 있다. 예약만 하고 그냥 인생을 즐기면 된다. 대신 차트 보는 눈은 길러야 되겠죠. 차트 학습은 많이 하셔야 됩니다. 패턴도 많이 보시고 많이 나와 있는 기술적 분석들도 공부하시고, 나중에 제가 이 우리 유튜브 방에서도 제가 알고 있는 뭐 짧지만 부족하지만 아는 것 내에서 최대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래도 나름 이 차트에 대해서 분석 정리한 것이 많이 있고 또 오랜 시간 봤기 때문에 부족하지만 아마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기법들이 유익하게 도움은 될 거라고 믿습니다. 자, 말씀드린 순간 이제 익절이 됐네요. 이번에도 6% 성공 3분 만에. 자, 이제 다섯 번째 저녁에만 5연타석 익절 들어갑니다. 이번에는 특히 지금 방금 자막 보셨지만 매수 진입한 지 20초 만에 익절을 한 케이스예요. 가장 빨리 익절했다고 볼 수가 있죠. 여기서 또 문제. 방금 전에 네 번째 익절했던 구간이 어디죠? 차트를 보시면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바로 여기 음봉 내면서 내렸다 오를 때 반등할 때 먹고 나온 케이스입니다. 그리고서 좀 약간 계단식 하락하다가 다시 바닥을 살짝 높일 때 눌림목 구간에 지금 또 5차 매수 진입 들어간 거고요. 단기 저점입니다. 전부 다 단타니까.
매매 기법이 여러 가지가 있죠. 지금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오늘 저녁에 잠깐 5번 연속으로 짧게 끊어서 초단타 매매를 통해서 짧게 짧게 끊는 익절을 하는 이런 기법이 있고요. 조금 오래 기다려서 정말 중기적 저점을 잡아서 하는 케이스도 있습니다. 이 두 가지 기법을 다 마음대로 적용시키려면 차트를 참 많이 보고 공부를 많이 해야 됩니다. 제가 이제 정리하고 알고 있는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조만간 이 유튜브 방에서 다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린 순간 지금 매수 체결이 됐고요. 또 바로 그 익절 가격이 위에 지정이 됐죠. 여기에 이렇게. 이번엔 공매수 체결 즉시 20초 만에 익절이 나니까 순식간에 나는 거죠. 눈여겨서 한번 저 가격 움직이는 거를 빨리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바로 익절이 바로, 아유, 타이밍 맞추기 어렵네요. 네, 익절이 났습니다. 익절이 났고 역시 20초 만에 이번에는 5.2% 익절 성공한 겁니다. 오늘은 아까 저녁에 차트를 딱 제가 보니까 단타치기 좋은 모습이더라고요. 그래서 초단타로 저녁 내내 한번 쳐봤던 거고, 처음에 제가 단타를 이익 내고 나서 두 번째까지는 한 4시간 걸렸죠. 그때는 제가 외출을 나갔다 온 겁니다. 예약만 받고. 그리고 세 번째부터 다섯 번째까지는 이제 집에 있으면서 일을 보면서 예약 걸고 다른 일을 보다가 또 잠깐 봤는데 익절 처리됐으면은 다시 또 예약 주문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5번 동안 해본 겁니다. 끝으로 오늘 정말 중요한 한 말씀 드릴게요. 저희 맥스 스나이프 쓰라고 여러분들한테 꼭 그렇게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 저 자신이 비트코인을 하다 보니까 이게 제 지정가까지 기다리는 게 너무 힘들었습니다. 밤새는 거 일도 아니고 사람 폐인 되겠고 정말 체력은 떨어지고 생활하는 게 생활 같지도 않고 정말 정말 안 좋더라고요. 그리고 또 주식할 때 그렇게 많이 공부하고 차트를 잘 봐도 이 비트코인 호가창 보고 이 차트 보다 보면 빨려 들어가고 중심 잃어버리고 원칙 잃어버리는 거는 정말 누구나 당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원칙으로 돌아가자. 애당초 공부하고 학습한 대로 하면 반드시 이길 수 있다 라는 자신감이 생겼고, 그 원칙을 지키기 위해서 호가창을 안 본다는 원칙하에 내가 예약 주문 넣어놓으면 그대로 익절과 손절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필요했던 겁니다. 사용하기 아주 쉬우면서 심플한 구조로 된 그런 로봇. 너무 복잡한 알고리즘으로 막 로봇이 자동으로 막 내 돈 갖고 막 투자해주고 그러는 거 저 위험해서 못 믿습니다. 제가 본 차트대로, 제가 본 분석 기법대로 그대로 따라줄 수 있는 복종형 로봇이 필요했던 거예요. 로봇 혼자 자기 맘대로 막 분석해가지고 내 돈 갖다 막 투자해서 한 번에 몇십 프로씩 잃어버리는 그거 여러분들 믿을 수 있습니까? 제가 아는 바로는 로봇을 해갖고 정말 계속 벌었다는 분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제안드리고 싶은 거는, 차트 보실 줄 아는 분은 그걸 활용하시면 되고, 차트 보실 줄 모르는 분들은 앞으로 좀 공부하셔가지고 저점 고점 정확하지 않더라도 어느 정도 어바웃으로 어라운드로 찍을 수만 있어도 손절만 잘 잡으면 익절을 낼 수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 익절 내기 위해서 비트맥스에서 여러분들 주문 체결될 때까지 기다리다가 매수가 체결되거나 매도 체결되면 그때 익절가 넣으려고 밤새고 기다리실 수 있나요? 그것도 하루 이틀이지 정말 전 너무 힘들어서 못하겠더라고요. 지금 저는 우리 맥스 스나이프 보드 없으면 비트코인 투자 안 할 겁니다. 정말 삶이 많이 편해졌어요. 일도 마음대로 볼 수 있고 너무 편해졌습니다. 평상시에 비트맥스 투자하면은 단 5분도 정말 단 10분도 자리 비우기 힘들잖아요. 그죠? 우리 이런 맥스 스나이프 같은 거 사용하셔서 정말 1시간, 2시간 볼일 볼 수 있다 그러면, 잠도 편히 잘 수 있다 그러면 저는 정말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봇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단 차트를 어느 정도 하실 줄 아는 한도 내에서, 모르면 공부하셔서, 그러면 아마 이제 이기는 길을 좀 비트코인에서, 비트맥스에서 찾지 않으실까 생각됩니다. 이전에 이전 방법으로 잘 하시는 분들은 굳이 사용할 필요가 없지만 이래저래 방법을 찾아 헤매시는 분들은 한번 사용해 보십시오. 여기 홈페이지 주소 보이시죠? maxsnipe.com. 여기 홈페이지 주소로 한번 오시면 회원가입하시고 7일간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권리를 드리니까 7일간 한번 활용해 보세요. 아마 되게 편리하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오늘은 그럼 여기까지 하고요. 오랜 시간 영상 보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